안녕하세요 여러분. 오늘은 구독자분들이 좋아해 주시는 룸투어 영상을 가져왔습니다. 기존에 여름맞이 구입했던 제품들과 트렌디한 디자이너 브랜드들이 가득한 온라인 편집샵인 EQL의 제품들을 함께 준비해보았는데요. 영상 재밌게 봐주시고 EQL의 제품은 구독자분들을 위해 무려 전상품 20%의 할인 쿠폰이 있으니까요. 꼭 적용하셔서 행복한 소비하시길 바랄게요.
원래는 깔끔하게 이불 커버랑 침대 커버 둘 다 흰색으로 했었는데 좀 여름을 맞이해서 좀 시원하게 바꾸면 어떨까 해서 예쁜 구름 모양 커버가 있길래 이걸로 구입해봤습니다. 진짜 이런 침대 커버만으로도 전체적으로 분위기가 시원해 보여서 굉장히 구입하고 만족하는 제품이에요. 이거는 베개에 뿌리는 미스트인데요. 저는 이 피부 때문에 커버도 되게 자주 세탁해주는 편이고 향기에도 되게 예민한 편인데 향을 맡으면 굉장히 좀 차분해지고 한 두세 번 정도 뿌려주면 좋습니다. 패키지도 굉장히 깔끔하죠?
이게 오드상딸이라는 향이고 저는 달콤한 향은 안 좋아해서 이런 우디한 계열의 향을 굉장히 좋아하거든요. 여름 새벽에 숲속에 걷고 있는 느낌? 그런 너무 무겁지 않은 시원한 느낌을 줍니다. 이것도 같이 보내주신 건데 이건 라일락 향이거든요. 약간 플로럴한 향을 좋아하시는 분들에게는 딱 추천할 만한 향이고요. 그리고 이거는 텐저린 블랙 향인데요. 되게 시트러스 타입이고 그리고 홍차 향이 가득히 느껴지는 그런 향입니다. 가격도 적당해서 본인에게 맞는 향을 여러 가지 구입하셔서 선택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이렇게 저는 요즘 자주 사용하는 목걸이랑 반지들을 여기 위에 올려놔봤습니다. 여기 디테일이 진짜 너무 예쁘고 색감도 오묘하게 되게 고급스러운 느낌이 나서 딱 여기 타일 위에다 올려놓으니까 더 찰떡으로 잘 어울리더라고요. 그리고 여기 옆에 예쁜 컵에도 자주 사용하는 곱창 헤어밴드랑 그리고 자주 요즘 사용하는 립스틱이랑 한번 위에 딱 넣어줬어요. 근데 되게 이 깊이감도 어느 정도 있어서 립스틱 여러 개 넣어도 충분히 들어갈 이 사이즈더라고요. 테이프, 이건 마스킹 테이프인데요. 그냥 일반 테이프는 아니고 이게 그냥 일반 테이프보다는 접착력이 좀 덜해가지고 나중에 뗄 때 벽지가 상하지 않도록 저는 이 마스킹 테이프를 이용합니다. 뒤에 양쪽에 붙여서 붙여볼게요. 그리고 파란색 압정을 꽂아줄게요.
이번에는 이쪽에 유리선반 쪽을 소개해드리려고 해요. 먼저 이게 지금 저번에 첫 번째 룸투어 영상에서 소개됐을 때가 거의 반년이 지났으니까 아직까지도 정말 잘 살아있는 테이블 야자입니다. 관리가 정말 쉬워서 그냥 물만 주면 돼서 정말 저는 식물을 잘 이렇게 오랫동안 길러본 게 이렇게 처음인데 식물을 키우는 거 어려워하시는 분들에게 정말 강력 추천하고요. 그리고 요번에 새로 가져온 아이템이죠. 인센스 홀더인데요. 지금 몇 개를 한번 인센스를 꽂아가지고 향을 한번 피워봤었는데 옆으로 이 스틱이 가루가 떨어지지 않고 이 안에 잘 떨어지더라고요. 그리고 제품은 단순히 인센스 홀더로 사용을 한다기보다는 이렇게 액세서리 같은 것들을 위에 올려놔서 이 스틱을 끼지 않더라도 그냥 액세서리 담는 트레이 용도로 사용해도 정말 예쁜 오브제입니다. 그리고 이 옆쪽에 보시면 하트 모양으로 된 컵입니다. 아까 전에 침대 옆에 선반에 있었던 같은 브랜드의 제품이고요. 그리고 요거는 딱 톤 다운된 핑크색에 이 빨간색 하트가 포인트인 예쁜 컵입니다. 그리고 전에 직접 만들었던 지점도 트레이를 딱 같은 핑크색이어서 놔줬고요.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투명한 플라스틱으로 된 이것도 홀더거든요. 근데 이게 사실 저는 이 인센스를 같이 여기다 꽂으려고 그 사이즈가 맞을 줄 알고 구입한 건데 그러기엔 좀 작아서 이렇게 옆에다가 그냥 놔주었고, 그리고 이게 지금 투명한 플라스틱이어서 빛에 비치면 뒤에 딱 비치는 곳까지 색깔이 투영돼서 정말 예쁩니다. 낮에 보면 좀 더 예쁜 제품이고요. 그 옆에는 5가지 향이 다 같이 있는 인센스입니다. 그리고 패키지가 예쁜 것뿐만 아니라 이렇게 홀더로도 사용 가능합니다.